안녕하십니까. 십오 번 기내 롤플레이를 발표할 김신영, 이수정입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슈! 신영이와 수정이는 지친 일상 속에서 벗어나 여행을 떠났어요. 비행기를 타니 여러 상황들이 보이네요. 함께 볼까요?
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스카이팀 회원사인 저희 허브항공은 여러분의 탑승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비행기는 핸드폰을 사용하는 승객을 거쳐 special meal을 요청하는 승객까지 가는 허브항공 삼육구 편입니다. 저희 승무원은 여러분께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여행하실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 승객은 핸드폰을 사용하나 보네요. 어쩌죠?
실례합니다, 손님. 기내에서 핸드폰을 사용할 시 전파 간섭으로 인해 안전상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 이착륙 시에는 갖고 계신 핸드폰의 전원을 꺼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우와, 실례합니다. 번거로우시겠지만 괜찮으시다면 등과 같은 쿠션 화법을 이용해서 최대한 승객의 기분이 상하지 않도록 대하고 계셔.
음, 그리고 기내에서 핸드폰을 꺼야 하는 원인을 이해하기 쉽게 잘 설명해줘서 승객도 빠르게 수긍하실 수 있었던 것 같아.
저 승객은 시트벨트를 매지 않으려고 하나 봐요. 으, 불편해. 싫어. 안 맬래.
실례합니다만 손님, 좌석 벨트를 매주시겠습니까? 갑작스러운 기류 변화로 인해 비행기가 흔들릴 경우 위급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니 비행 중에는 가급적 좌석 벨트를 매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이번에도 역시 처음에 쿠션 화법을 사용하면서 문장을 시작하셨어. 뭐뭐 해주시겠습니까? 와 같은 질문형인 레어드 화법을 이용해서 승객이 느끼게 될 반발감도 줄어든 것 같아.
음, 정말 그러네. 쿠션 화법과 레어드 화법 꼭 기억했다가 나중에 사용해야겠다.
저 승객이 차가운 음료를 쏟았나 봐요. 이럴 땐 어떡하죠? 으악, 차가워! 어쩌지?
손님 괜찮으십니까? 저희가 곧바로 치워드리겠습니다. 혹시 옷에 얼룩이 남지는 않으셨습니까? 우선 새 음료와 담요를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이외에 다른 필요한 것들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십시오.
저기 저 승객은 뜨거운 음료를 쏟았나 보네요.
으악, 뜨거워! 어쩌지?
손님, 다친 곳은 없으십니까? 제가 닦아드려도 괜찮겠습니까? 쓱싹쓱싹. 차갑게 찜질하실 수 있는 얼음팩과 연고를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이외에 필요하거나 도움을 요청하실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십시오. 다른 것보다 승객이 다친 곳은 없는지 등의 상태를 우선으로 확인하는 게 승객 입장에서 참 고맙게 느껴질 것 같아.
음, 특히 뜨거운 음료를 쏟으신 승객의 상태를 확인하며 끝까지 챙겨주는 모습이 정말 인상 깊었어.
저분은 스페셜 밀을 미리 주문하셨나 봐요. 아, 배고파. 밥 주세요, 밥.
사전에 스페셜 밀 주문 내역과 탑재 여부를 확인한 뒤 이를 주문한 승객이 탑승할 때 승객에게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 좌석에 스페셜 밀 태그를 부착한다. 네, 손님, 주문하신 식사가 맞으십니까? 맛있게 드십시오.
저 승객의 스페셜 밀은 탑재되지 않았나 봐요. 이럴 땐 어떡하죠?
손님, 대단히 죄송합니다. 저희 측에서 무언가 오류가 생겨 주문하신 식사가 탑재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현재 기내에 탑재된 음식 내에서 최대한 기존에 주문하신 식사와 비슷하게 제공해드려도 괜찮겠습니까? 다시 한번 정말 죄송합니다.
아, 네. 어쩔 수 없죠. 그렇게 주세요. 저기 저 승객은 스페셜 밀을 미리 주문하지 않으셨는데 드시고 싶으신가 봐요. 이럴 땐 어떡하죠?
저기, 저거 맛있어 보이는데 저도 저걸로 주시면 안 돼요?
아, 손님 죄송합니다만 스페셜 밀은 사전에 주문해주신 승객의 수에 맞게 만들어져 기내에 탑재되기 때문에 지금 제공을 해드리기가 어렵습니다. 혹시 건강이나 개인적인 사유로 다른 음식을 원하시는 거라면 저희가 최대한 고려해 음식을 다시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아니면 비빔밥은 어떠십니까? 대체적으로 많은 분들이 만족하시는 식사입니다. 괜찮으시다면 비빔밥으로 준비해드리겠습니다. 기내에서 서비스를 하는 것만이 승무원의 업무가 아니구나. 승객들이 필요로 하는 것에 따른 착오가 없도록 비행 시작 전부터 여러 가지를 꼼꼼히 확인하고 준비해야 하는 것 같아.
음, 음. 그리고 승객에게 사과를 할 때 혹은 다른 제안을 할 때 진심으로 대화를 하고 고심하여 사전 해결 방안을 신중히 제안하는 모습도 본받고 싶어.
비행이 모두 끝났나 보네요. 수정이와 신영이의 소감을 들어볼까요? 오늘 비행을 통해 정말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었어. 미래에 우리가 직접 기내에서 서비스를 제공하게 되었을 때 오늘 보았던 상황들을 떠올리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아.
맞아. 어서 빨리 하늘 위에서 승객들과 대화를 나눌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다. 보다 더 훌륭한 승무원이 되기 위해 앞으로도 열심히 하자.
파이팅!
화이팅!
손님 여러분, 우리 비행기는 곧 착륙하겠습니다. 좌석 벨트를 매주십시오. 지금까지 저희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여행 되십시오.